어, 민감도 왜 이래? 뭔 일이야? 민감도 조절이 없어? 아니 지금 이거 그럼 나 이렇게 게임을 해야 되는데? 이게 말이 돼? 아니 나 지금 걸은 지 일 초 지났는데 이제 발자국 소리가 나면 어떡해? 발자국 소리 뭐야? 뭐 하는 짓이야 지금 발자국 소리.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입니다. 오늘의 공포게임은 파피플레이타임과 최근에 있었던 반반 유치원을 섞어서 만든 게임이 나왔다고 하길래 바로 하는 영상이고요. 게다가 무료입니다. 이런 해자 게임이 왜 대체로 부정적이야? 뭐야? 이십팔 건 중 이십오 퍼센트가 긍정적입니다. 그 말은 즉슨 칠십오 퍼센트가 부정적이라는 건데, 또 이런 부정적인 게임 하는 것도 또 재밌거든. 해봐야 암. 자, 여기 보면은 가운데 버그가 있으면은 알려달라. 그 말은 즉슨 본인도 버그가 있을 거라는 걸 어느 정도 <laughs> 예상한 거죠? 어? 이거 나야? 어, 민감도 왜 이래? 뭔 일이야? 민감도 조절이 없어? 아니 지금 이거 그럼 나 이렇게 게임을 해야 되는데? 이게 말이 돼? 아니 나 지금 걸은 지 일 초 지났는데 이제 발자국 소리가 나면 어떡해? 발자국 소리 뭐야? 뭐 하는 짓이야 지금 발자국 소리. 아, 발자국 소리 늦게 들리는 거 개킹 받네. 이거 뭐지? 무슨 아이템인 거지? 내가 먹긴 먹었는데. 와우. 아, 이거 주사기였구나. 자, 이 액체를 어디에 넣어야 되는 거야? 아, 여긴가 보다. 아, 점프키가 있습니다 일단. 참고로 파피플레이타임을 보고 만들었다고 했으니까 이런 시스템을 좀 영향받은 것 같아. 그 괴물은 아마 반반을 좀 따라한 것 같고요. 한 번으로 안 되네요 이게. 두 번을 넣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두 번 나눠서 이러면 이제 문이 열리겠지. 야, 문을 누가 이렇게 급격히 <laughs> 갑자기. 문이 뭐야? 문이 개무섭게 열려. 아, 발자국 소리 왜 이래? 아니 뭐야, 나 말이야? 아, 말이시냐고요? 뭐세요? 어, 야, 아니 근데 이거 좀만 흐릿한 거 없었으면 어, 퀄리티 되게 좋은데? 뭐야, 뭐 침수되고 있었나봐 오래돼가지고. 아니 게임 자체 표현은 나 여기 어디야? 아니 텔레포트 뭐야? 다음 챕터야? 와, 근데 진짜 파피플레이타임 느낌이 너무 난다. 아, 이게 장난감 공장인데 이상한 소리 때문에 제가 그 조사라고 보내진 거래요. 내가 경찰인가봐. 근데 일단 무료인 것 치고는 그래픽이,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자꾸 텔레포트를 자연스럽게 내려올 수 있는 방법이 없었던 거예요 제작자님? 오케이, 이런 컨셉. 컨셉 알겠어. 오케이. 그 다음에 또 두 번 꽂아야 되는 거잖아. 근데 이걸 좀 한 번에 됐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 반밖에 안 차요. 용량이 작아가지고. 아니 근데 이 액이 뭘까? 뭐 방사능 같아. 색깔이 초록색이어가지고. 아, 내가 확실히 분위기는 일단 무서워. 아니 여기서 여기 오는데 왜 자꾸 끊기냐고요. 아, 중간 세이브 뭐 그런 건가? 아야, 근데 부정적이게 생각하면 뭐든 부정적이야. 긍정적이게 생각해보자. 오랜만에 망게임 특집인가요? 망게임 그런 느낌이 아니야. 지금 게임 시작한 지 팔 분 됐는데 팔 분 동안 이거, 이러, 이거밖에 안 했어요. 간호사 시뮬레이터야 지금.
아, 여기 엔딩일 것 같아, 느낌이. 이거 열리면 엔딩일 것 같아. 어, 아닌가? 아, 진짜 그지 같은 게임 엔딩이야? 아니, 설마 나 지금 뭐 했다고? 나 지금 아무것도 못했어. 여기 오... 대박 사건. 아, 그 와중에 또 잘 만들었어. 왜 잘 만든 거야? 아니, 되게 잘 만들었는데 못 만들었어. 이게 뭔, 뭘까? 뭔지 알아요? 잘 만들었는데 되게 못 만들었어. 근데 여러분들, 공포게임은 한 번의 추격신이 공포게임의 완성도를 만듭니다. 이렇게 했는데 만약에 추격신 재밌다? 아, not bad.
A few moments later.
내 생각엔 끝날 때까지 괴물 안 나올 수도? 꼬라지 보면. <laughs> 어, 뭐야, 불 갑자기 꺼졌어. 아, 뭐야. 어, 갑자기 너무 어두워. 뭐야. 아니, 앞, 아니, 안, 너무 안 보이잖아. 앞에만 겨우 보임. 아! 뭐야? 뭐임, 뭐임? 뭐임? 아, 뭐 아무것도 아님, 아씨! 아니, 제발 뭐 좀 나오세요! 왜 자꾸 아무것도 아닌 거야? 아, 개 같은 엔딩이잖아. 파피 플레이타임 그 맨 처음에 빨간색 인형 있는 느낌 거기잖아, 지금. 아, 엔딩이잖아, 이러면은. 아, 뭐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엔딩이야. 이거 뭐야, 이게. 아니, 이 와중에 애니메이션 왜 이렇게 잘 만들어? 미쳤나봐. 가, 갑자기? 갑자기 오리? 뭐야? 아니, 저 오리 뭔데? 아, 뭔데 또 여기 안 가죠? 뭐야? 아니, 문을 만들어 놓든가 그러면은. 안, 아, 깜짝아. 뭐야? 어? 갑자기? 아니, 내가 뭘 해야 되는 건데 뭐 알려주고 말해. 얘 누구세요? 아, 어, 나 뭐 맞았어. 뭐야, 갑자기? 아, 얘네 싸움 개 잘해. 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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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 왜 이렇게 싸움 잘해? 뭐야? 이소룡이야 거의. 오지마, 씨! 오지마! 이런 씨! 자, 일단 내가 때리고 있는 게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이거 모르겠어요? 아니, 무슨 기준으로 맞고 안 맞고가 있는 건가? 안 맞는데? 어, 꼈다. 지금이야. 아니, 얘네 때리는데 나 왜 못 때리냐고요. 와, 한 마리 잡는데 지금 피 구십 퍼센트 썼는데 씨, 어떻게 잡아. 내 생각엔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서 빡종하고 <laughs> 부정적 버튼을 누르지 않았을까. 아니, 잠깐만, 야, 그럼 새끼 오리도 이렇게 센데 저 엄마 오리는 얼마나 세다는 거야? 그러면은 나 저 엄마 오리랑도 싸워야 돼? 그러니까 이 정도가 맞는지 안 맞는지 테스트해보자. 지금 이게 때리고 있는 건지 안 때리고 있는 건지. 전혀 못 때리는 듯? 아니, 왜 나는 맞고 니는 안 맞냐고요. 이게 무슨 이기적인 딜교야.
아, 이게 중간에 스턴 먹는 게 맞은 거네. 오케이, 나 이제 알았다. 알자마자 바로 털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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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벽한 거리 계산? 한 대도 안 맞죠? 지금 한 대도 안 맞죠? 지금 타이밍 한 대도 안 맞고 죽여버리고 없애버리고. 와봐, 와봐. 오세요. 오세요. 안 무서워요. 그냥 강 털지. 강 털어. 강 털어. 강 털어. 강 털어. 컷! 어, 여기 열렸다. 다음 엄마인가? 다음 엄마 오리세요? 나 엄마 정도면은 국자로 안 될 텐데 뭐 무기 없니 나는? 아니 약간 그래픽이 뭔가 아침에 눈곱 꼈을 때 그래픽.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? 뭐야 나 나 뭐 왜 왜 왜 왜 왜 뭐 해야 돼 나? 왜 뭐 아 뭐 알려줘 뭔데? 뭐 이거 반 넣어야 된다. 어, 어디서 넣어야 돼? 야 이거 물이 차고 있는 거니 혹시? 어, 나 시간이 없는 거야? 왜? 어, 아니 어디서 어디서 어디 있는데 이게 이, 이 주사가 안 없. 나 죽어요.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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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괜찮아? 괜찮아? 시간 충분해? 좀만 좀만 빠르게 좀만 빠르게 할 수 있니? 시간이 조금 안 되는. 문 열어! 아 아니구나. 어, 물이 빠진다. 세이브 제발. 세이브. 아 이거 됐다. 보통 이러면 세이브더라고요. 뭔 소리야? 누구세요? 아! <laughs> 진짜 개어이없네 진짜. 왜 물이 안 빠졌음? 저 이거 점프로 가야 돼 설마? 아니 내가 왜? 아 이거 어딘데? 어딘데 내가 이렇게 어렵게 가야 되는 거야? 아니 왜 이렇게 어려워? 뭐야? 나 왜 여기 어디야? 나 뭐 뭐해 죽은 거야 지금? 잠깐만 게임을 껐다 켜보자. 아니면 설마 그 짧은 시간에 업데이트된 건가? 아 세이브는 있어 이 게임. 어? 파트 십. 어 여기 거기잖아. 그 괴물 나오는데. 아니 만약 여기서 안 잡히면 뭐지? 무조건 잡히는 건 아닐 거 아니야. 아니 미친, 그럼 내가 방금 점프했던 거 버그야? 나 버그를 그렇게 내가 열심히 한 거야? 이십 분 동안 했는데? 어 뭐야? 어 누가 데려갔어.
아니 그럼 나 점프맵 한 거 뭐냐고요. 나 왜, 나 왜 개고생 시켰어. 뭐야, 그냥 물이 안 빠져가지고 그냥 그랬던 거였나봐. 아, 근데 평점이 엄청 낮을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, 무료인 거 치고는 뭐 그래픽이나 밸런스적인 부분만 조금만 고치면은 그래도 전 안 할 듯. 재밌겠습니다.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. 바이.